우와. 그거 뭐예요? 방울토마토예요?
네, 방울토마토.
우와.
방울토마토.
여기 방울토마토가. 어. 진아야, 이리 와봐. 진아야, 이리 와봐. 따보자.
다른 것도 있어.
이리 와봐. 방울토마토랑 같이 따보자. 이리 와봐. 지안아, 엄마 토마토 제일 예쁘고 깨끗한 걸로. 여기 하나만 떼줘.
아!
이거 호박이야, 호박. 진아야, 하나만 떼줘.
아, 아들 좋아한다.
어.
그래서 이거 데리고 왔다, 이거.
제일 깨끗한 거 하나만.
좋잖아. 아들 좋아한다고.
올라가서 하나 떼줘.
어.
아빠.
방울토마토. 이건 뭐예요? 어, 콩이에요?
그거, 그거는 뭔가 하면은 약혼. 약혼.
진짜요?
배하고 고구마하고 똑같아.
아,
여기가 어디야?
진아야, 여기 숙모 손잡아. 진아야, 숙모 손잡아.
여기가 어디? 걷자! 걷자, 우리 도망가, 도망가. 우리 내가 준 거, 애기가 먹은
우리의 시조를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은 우리는 누구에서 태어났으며 어디에서 왔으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상을 알고 후손을 알고 그래서 후손들이 우리를 말미암아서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아버지, 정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그 위에 쭉 올라가면 이제 고운 최지원 선생님 나오시는데, 그래서 우리의 조상을 알고 조상의 훌륭한 것을 모범을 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패밀리 서치, 아마 크게 하면은 족보, 가계도 그런 것들을 잘 커서 잘 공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최창덕 형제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위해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에 앞서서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맡은 부름은 지역재정감사 보조를 현재 맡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한 일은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근무하다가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년퇴직을 하고 패밀리 서치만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가족역사 사업을 이렇게 하시게 된 동기가 있으신가요?
그냥 교회에 오니까 가족역사, 가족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교회에서 이제 서울 성전이 건립할 그 당시에 그 좀 몇 년 전부터 가족 역사에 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서 그때부터 조금씩 관심을 갖고 어, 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직장 생활을 할 때도 계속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정도 계속 입력을 하고 패밀리서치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정년퇴직을 하고 난 후에는 어, 패밀리서치를 어, 그냥 전업 어, 비슷하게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족 역사를 하면은 아주 많은 도움을, 영적으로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러한 것이 동기입니다. 가족 역사는 패밀리 서치는 어떻게 하냐, 보통 사람들이 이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모르는 사람들은 사실은 우리가 그 뿌리를 찾는 건 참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어디에서 누구, 우리가 조상이 누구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히 족보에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옛날부터. 그래서 우리가 뿌리를 찾는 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를 찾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적등본을 뗀다든지 족보를 본다든지 해가지고 우리와 조상과 연결할 수 있는 것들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그런 연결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패밀리 서치라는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그 패밀리 서치에서 입력을 시키면은 사실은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한 기회가 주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교회 회원이기 때문에 교회를 받아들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지만도 우리의 조상들은 그러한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분들에게 이제 기회를, 선택의 자유, 선택은 본인이 하는데 기회를 주는 의미에서 그분들의 이름을 성전에 올리고 패밀리 서치 올리고 성전에서 의식을 받음으로써 그분에게 그분이 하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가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기회를 주고, 우리가 만약에 나중에 그분들 다시 만날 때 우리가 저 세상에서, 어, 하느님 왕국에 그분들 다시 만났을 때 그분들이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지금 최창덕 형제님의 하루 일과가 좀 궁금한데 하루 일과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하루 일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보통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납니다. 일어나면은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음, 컴퓨터를 켜는 겁니다. 컴퓨터를 켜서 몰몬경을 읽고 그 다음에 하는 일이 패밀리 서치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패밀리 서치 사이트 들어가면 하루에 여섯 시부터 보통 시작을 해가지고 아마 일곱 시 반 정도까지, 아, 패밀리 서치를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일곱 시 반부터 한 여덟 시 반까지는 이제 아침 식사를 한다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준비를 합니다. 준비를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아침 아홉 시에 가족역사센터에 옵니다. 와가지고 점심 때까지 하고 점심을 먹으러 보통으로는 집으로 갑니다. 안 그러면은 가까운 식당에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보통 저녁 여섯 시까지 패밀리 서치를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족보책을 보면서 그런 근 하루 종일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한 일이 있을 때는 물론 못하는 경우가 있지만도 그 외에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하루 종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섯 시에 집에 가서, 어, 저녁을 먹고 시간이 나면은 조금 더 하다가, 에, 그 다음에 취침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느 정도 어, 가족역사 사업을 진행하셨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어, 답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예, 사실 저는 이제 제가 경주 최씨입니다. 그래서 경주 최씨, 저희 목표는 무엇인가 하면은 한국에서 발행된 모든 족보책의 돌아가신 분의 이름을 패밀리 서치에 입력하는 것입니다. 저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모든 사람과 함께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경주 최씨 화숙공파인데 경주 최씨 대동고 열일곱 건을 돌아가신 분 이름을 패밀리 서치 다 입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열 권짜리 경주 최씨 대동고를 보니까 이름이 빠진 부분이 아마 한 삼분의 일 내지 삼분의 이 정도 이름이 빠졌어요. 패밀리서치. 그래서 제가 그 열 권짜리를 다 하고, 그래서 그런 종류가 한 다섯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열 권짜리, 네 권짜리, 열세 권짜리 있는데 그런 한, 그런 것들을 다 뒤져가지고 그 집에 있는 족보책이 있고 그 다음에 도서관에 가면 족보책을 빌려와가지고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주 최씨에 관해서는 거의 돌아가신 분 이름을 다 입력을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하루에 몇 분 정도 입력을 하시고 지금까지 한 몇 분 정도 어, 패밀리 서치에 등록을 하셨나요?
자, 하루에, 하루에 보통 한 몇백 명을 하는데 자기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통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통계를 보면은 제가 제공한, 제가 제공한 것이 삼백삼십팔만 이천 건입니다. 이천삼백. 그 다음에 출처는 제가 첨부한 출처는 육만 구천 건. 그 다음에 제가 입력한 추억은 만 구천 건. 제가 입력한 개인은 이십구만 삼천 명입니다. 사실 이것이 십 년간입니다. 제가 그전에도 많이 했는데 그전에 기록은 없고 십 년간 요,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기록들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가족 역사가 주는 어, 형제님 개인으로서의 그런 의미가 있을까요? 개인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예, 가족 역사를 통해서 제가 사실은 굉장히 개인적인 의미가 큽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제가 사실 저는 그 할아버지 얼굴을 보지도 못하고 저희 친할머니 얼굴도 보지 못했어요. 제가 태어날 때 두 분 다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렇지만 패밀리 서치를 통해서 그분들과 유대관계를 굉장히 가까워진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족 활동을 할 때라도 에, 족보책을 보면서 우리가 그 조상을 기억하는 것들이 아마 우리 후손들에게도 훌륭한 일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제가 경주 최씨인데 사실은 최치원 선생님에 대한 기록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당나라 유학 가가지고 한 그분들이 그 당나라에 가더, 지금 중국에 가더라도 우리 최치원 선생님 기념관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한국에도 최치원 선생님 기념관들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어, 의성에도 있고, 뭐 함양에도 있고, 그 다음에 해운대 가면 동백섬에도 최치원 선생님 동상도 있고, 그래서 그런 활동을 하면서 자녀들과 함께, 그 손자, 손, 손주들과 함께 지난번에도, 어, 경, 그러니까 해운대 동백섬에 가서 최치원 선생님 그 동상 앞에서, 어, 이야기를 해준 적도 있는데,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가족이 중요하고, 우리의 뿌리를 찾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가 뿌리가, 우리 그분들이 좋은 그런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